그럼 이 이야기도 아세요? 작년 3월 28일에 기숙사에 어떤 사건이 하나 있었거든요. 어느 여학생이 남자 기숙사에서 술에 취해 알몸으로 뒹굴었다. 우린 전 여자 기숙사 학생들의 명예를 위해서라도 그 창녀 같은 여자를 밝혀내지 않을 수 없다. 그리고 내 이름을 불렀어요. 어이없게도. 갑자기 누가 날 가운데로 밀어내고 발로 차고 때리고! 난 차라리 죽고 싶었어요. 안녕, 난 런업 2기 이아라야. 1차는 중앙대학교랑 세종대학교 붙었고 최종 합격으로 동덕여대에 합격했어. 아쉽긴 했는데 그렇게 해서 그 학교들을 2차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너무 많은 걸 얻었기 때문에 그렇게 아쉽지는 않은 것 같아. 시험 보기 전에 일단 얼굴이 붓기가 확 빠질 수 있게 마사지를 열심히 했고 입시 준비하는 동안 체중 관리를 진짜 열심히 했어서 전날에는 조금 힘이 나려고 맛있는 걸 먹었던 것 같아. 가장 많이 했다라기보다는 하루에 2시간씩은 꼭 계속 유산소랑 근력을 번갈아 가면서 했던 것 같아. 입시 전에는 ENFP였는데 입시를 하면서 ISFJ로 바뀌어버렸어. 곰의 포포바, 행복에 어울리는 엘렉트라의 레비니어, 시련의 메어리웰은, 테레즈 라캥의 테레즈, 안녕 모스크바의 마리아, 그리고 지평선 너머의 루스. 작품 하나하나의 그 인물들을 다 익혀가는 과정에서 그렇게 6개를 만드는 동안 되게 다양해서 재밌었던 것 같아. 무용은 계속 해야 되는 것 같아. 정말 자기 작품을 하루에 5번 하고 그 다음날은 6번 해서 안 힘들 때까지 하는 게 꿀팁인 것 같아. 내가 입시를 준비하면서 그날 컨디션에 맞게 오늘은 연기했으면 내일은 무용하고 또 조금 몸에 힘이 안 들어간다 하면 노래를 해가지고 시간이라기보다는 그렇게 내 컨디션에 맞춰서 준비를 했던 것 같아. 내가 1차 결과가 앞에가 조금 좋지 않은 편이었는데 그 상황에서 동덕여대 시험을 보러 갔었어야 했었는데 그때 성훈쌤이 동덕여대 시험 전날 너무 감사하게 나한테 맞는 위로와 나한테 맞는 응원을 해주셔서 되게 자신감을 얻고 시험을 보러 갈 수 있었던 것 같아. 너네 나 아니면 안 될걸? 하는 마음으로 시험을 보러 들어갔던 것 같아.
오.
되게 뻔뻔해져야 한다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었는데 정말 신기하게 입시 막바지에는 선생님들이 나한테 너 왜 이렇게 뻔뻔해? 이렇게 얘기하셔서 되게 당황스러웠던 기억으로 남아있는 것 같아. 런업의 장점은 매 월마다 월말 평가 느낌으로 입시 현장과 똑같이 평가를 보게 해주는데 한 번은 극장 평가를 보러 가서 선생님들 앞에서 극장에서 평가를 봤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가 정말 실제 입시 현장하고 똑같았던 현장이었던 것 같아서 준비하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. 주혁쌤, 성훈쌤, 그리고 우리 어머니, 아버지, 가족분들 저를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사랑합니다.
<laughs> 오케이, 여기까지 할게.
<laughs> 감사합니다.